안녕하세요, 아이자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요즘에 우리 친구들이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다니잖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오늘 마스크를 쓴 이유는 코로나 때문도 있지만 바로 이 마스크가 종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종이로 한번 마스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마스크는 항균 작용 같은 거 필터 작용이 없지만은 그래도 임시로 혹시라도 급하게 쓸 때 종이로 이렇게 만들어서 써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임시로 잠깐 쓰는 용도로 사용하기 때문에 줄은 안 달고 그냥 테이프로 이렇게 붙였어요. 그래서 한번 이 종이로 된 마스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A4 용지를 반으로 나눠주세요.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래서 반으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것을 다시 길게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이 한쪽 부분을 이렇게 접을 건데 뒤쪽은 이렇게 펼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을 거예요. 접는데 이 부분을 이 정도 남겨놓고 이 정도 남겨놓고 접는 거예요. 이 정도 남겨놓고. 그래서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볼펜으로 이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반대편도 있죠? 반대편 똑같이 그대로 맞춰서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양쪽 옆에는 조금 길고 가운데는 작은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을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닫으면, 다시 볼게요. 여기 끝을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닫으면은 두 개가 겹쳐져서 이렇게 대문 접기인데 대문이 이렇게 커요. 큰 대문. 다시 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모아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으로 길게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여기 두 장이 안쪽에 있고 바깥쪽에 있는데 이렇게 접힌 상태에서 이렇게 접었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가 중심인데 양쪽 끝이 표시해 볼게요. 여기 위에 있는 종이가 여기 끝이 있어요. 여기 이쪽도 끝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중심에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쪽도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자, 그럼 잘 맞춰서 접어야 되겠죠? 그래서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맞춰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끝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접혔죠? 이렇게 접어졌어요. 자, 반대편도 접어볼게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잘 맞춰서 여기하고 이쪽 끝도 잘 맞춰서 한 다음에 이렇게 접어졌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만들어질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런 다음에 한쪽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반대편도 해야 되기 때문에 반대편도 이렇게 넘기고 넘겨서 이제 이쪽을 이렇게 올려요. 그러면 여기도 여기서부터 해서 쭉 접을 수 있겠죠? 여기서 여기까지로 여기서 이렇게 쭉 접을 수 있겠죠? 접어 볼게요. 자, 손가락을 안으로 넣고 이렇게 해서 맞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접어주면 이렇게 접혔어요. 이렇게 접혔고 이렇게 접혔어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벌려보면 마스크처럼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마스크처럼 모양을 만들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선생님이 쓰고 다니는 마스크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렇게 생긴 마스크인데 마치 이것도 마스크처럼 보이죠. 종이로 만들었는데, 그런 다음에 여기를 한번 끝을 접어가지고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까요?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고 여기도 접어서 테이프로 고정시켜 줄게요. 자, 이러면 쓸 수 있는 마스크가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임시로 쓰는 마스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줄을 달아서 줄을 붙여서 재미있게 마스크 놀이도 해야 되지만은 임시로 사용할 때는 그냥 여기다가 테이프를 하나 붙여주고 여기도 테이프를 하나 붙여줘서 얼굴에다가 그냥 딱 붙여줘. 버리는 거예요. 알겠죠? 끝. 종이로 만든 마스크가 완성됐어요.